니오랑 테슬라가 경쟁이 된다? 안 된다는데요? 껄껄껄!
재밌어.
네, 안녕하세요. 노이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니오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진짜 이거 안 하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좀 이게 우선순위에서 이 모델 Y 밀리다 보니까 좀 안 다루려고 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어떤 분이 제게 이런 댓글을 간밤에 써주셨더라고요. 자, 보시죠. 니오가 잘 나가긴 하나 보네요. 이렇게 명확하지 않은 정보로 니오를 까내리는 걸 보니, 네. <laughs> 아는, 네. 여튼 그렇습니다. 명확하지 않아 아는 못하겠죠. 네. 여튼 제 정보가 명확하지 않다, 이 말을 하시는 건데 좋습니다. 근데 제가 궁금한 건 이거예요. 뭐가요? 그러니까 뭐가 명확하지 않냐고. 그러니까 뭐가 명확하지 않은지를 얘기를 해주셔야지. 그거 하기 싫으면은 속으로 생각할 일이 아닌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제가 부탁을 드리는 건데, 토론은 좋습니다. 근데 정말 얘기를 길게 하든지, 제가 진짜로 어느 정도 다 답변을 길게 해드려요. 그러니까 토론하는 건 좋은데 혼자서 이렇게 명확하지 않다 하고 끄끄끄 크크크 이러고 흐흐 하고 가시면 이거 뭐예요? 혼자 정신승리 하시는 것도 아니고. 일기는 일기장에 쓰시고, 여튼 니오가 잘 나간다, 이 말이 제 공감이 가더라고요. 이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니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공교롭게도 이게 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아크인베스트, 네, 굉장히 핫한 투자 이제 회사죠, 그죠? 아크인베스트의 샘 코러스라고 하는 이제 어느 애널리스트가 아주 냉철한 평가를 해주셔서 며칠 됐는데요. 이걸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미뤄서 죄송합니다. 모델 Y 노젓느라 좀 늦어졌습니다. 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트위터. 자, 애플과 삼성의 맥락에서 니오와 테슬라를 생각하는 것이 흥미롭다, 이 말을 했습니다. 자, 맞습니다. 여러분, 사실 많은 사람들이 애플과 삼성의 관점에서 테슬라와 니오를 좀 많이 보고 계시더라고요. 사실 아마도 이제 이걸 굳이 대입해보자면은 테슬라는 애플에 대응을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니오는 삼성과 연결지어서 보는 관점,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니오가 테슬라가 아니라 bmw, 아우디, 그리고 메르세데스. 자, 테슬라가 아니라 bmw, 아우디, 메르세데스, 그죠? 메르세데스를 이제 위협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회사들에게 위협을 하는 이유를 소개해 본다고 합니다. 독삼사네요. 독삼사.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트위터만 봐도 아크인베스트의 샘 코러스는 니오가 테슬라한테 위협이 안 된다. 그리고 정말로 위협되는 것은 BMW와 같은 기존의 자동차 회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제가 그랬다는 것이 아니라 샘 코러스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다, 이겁니다. 자, 계속 한번 보도록 할까요? 두 번째. 자, 확대를 좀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아이폰이 나왔을 때, 그죠? 아이폰이 나왔을 때 삼성은 할 수 없었어요. 뭘 경쟁할 수 없었어요. 누굴 대항해서? 애플에 대항해서 경쟁할 수 없었다. 뭐에 대해서? 소프트웨어에 대해서는. 이 소프트웨어에 대해서는 삼성이 애플에 경쟁할 수 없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랬더니 그래서 경쟁을 했어요. 뭘로요? 하드웨어 스펙으로요. 그 다음에 커스터마이징으로. 커스터마이징과 하드웨어 스펙으로 경쟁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하드웨어 스펙은 딱 꼬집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바로 이렇게 얘기했죠. Big screen, big screen, big screen으로 경쟁을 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그 자세한 내용을 얘기해 주네요. 삼성의 S2, 삼성의 갤럭시 S2죠. 삼성의 갤럭시 S2는요, 애플의 아이폰 4S, 그 당시 아이폰 4S보다 더 넓은 screen area를, 스크린 면적을 갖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정말 정말 간만에 이제 상기를 시켜줬네요. 맞습니다. 진짜 이때 큰 화면으로 엄청난 화제였죠. 여러분도 기억하십니까? 아이폰은 한 손으로 모든 것을 다 작동할 수 있도록 잡스가 구현을 했어요. 물론 당시에 아이폰의 3.5인치 액정은 스마트폰 축에서도 굉장히 큰 축이었었습니다. 하지만 경쟁사, 특히 삼성의 등장으로 더 큰 화면의 핸드폰이, 스마트폰이 시장에 나오게 되었죠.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계속 볼게요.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세 번째 트위터. 자동차 제조업체 automaker죠. 이 automaker가 뭐라고 했죠? 소프트웨어, 그죠? 소프트웨어와의 통합에, 소프트웨어 통합이 좋지 않은, 그죠? Automaker죠. 걔네들은 뭘 한다는 거예요? 경쟁하는 것을 목표로 했어요. 경쟁하는 거 어떻게 목표로 했어요? 하드웨어와 그 다음에 커스터마이징 하는 것을 목표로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이를테면 이거에 대한 자세한 얘기를 합니다. Bigger battery pack, 더 큰 배터리 팩과 그 다음에 more compute, 더 많은 컴퓨팅을 목표로 했다는 겁니다. 지금 이거 어디 얘기하는 겁니까? 자동차 회사 얘기하고 있는데 자동차 회사가 소프트웨어와의 통합이 잘 안 되고 있으니까, 잘 안 되고 있다는 거, 좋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테슬라처럼 되지 않고 있으니까 하드웨어와 커스터마이징, 그거에 대한 예가 뭡니까? 배터리 팩과 그 다음에 more compute, 이걸로 지금 경쟁을 하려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는 거죠. 어디에요? 니오입니다. 니오. 이거 지금 니오 얘기하는 겁니다. 니오. 색깔이 막 자기 알아서 채워지고 막 그래요. 니오입니다. 니오. 니오 얘기하는 겁니다. 니오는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간의 통합이 안 되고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아크인베스트의 간판 애널리스트가 내린 냉정한 평가예요. 여러분 공감이 좀 가시나요? 이 소프트웨어의 통합이 안 되고 있으니까 뭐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드웨어 스펙 더럽게 올리고 bigger battery pack, 그리고 또 컴퓨팅 올리고 그렇게 해서 커스터마이징 하려고 하고 있다. 이게 바로 이 니오에 대한 평가입니다. 자, 더 나아가 볼까요? 네 번째, 또 삼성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삼성이에요. 삼성의 전략이에요. 삼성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작동했어요. Worked, 그죠? 작동했습니다. 왜냐면 because, 왜냐면 애플이 큰 화면에 대한 욕구를 과소평가했다. Underestimate, 그죠? 그래가지고 사람들의 욕구를, 뭐에 대한 욕구예요? 라지 스크린에 대한 욕구를 간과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소평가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의 전략이 작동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테슬라는 과소평가하지 않아요. 사람들의 욕구. 이건 뭐예요? 레인지. 거리에 대한 욕구를 테슬라는 간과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플은 실수했어요. 큰 화면에 대한 욕구를 간과해서 삼성의 전략이 먹혔다는 겁니다. 그런데 테슬라는 지금 사람들의 욕구, 즉 긴 거리에 대한 사람들의 욕구를 무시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자, 테슬라는요. 그랬더니 샘 크로스는 스마트폰 시장의 소비자 욕구가 그동안에는 큰 화면이었고 전기차에서는 주행 가능 거리라는 것을 샘 크로스가 언급한 겁니다. 그리고 애플에 비교되는 테슬라는 애플이 그랬던 것과는 달리 그 요구를 과소평가하지 않고 있다. 즉 테슬라가 스마트폰 전쟁 때의 애플보다 지금 현재 전기차 전쟁에서 잘하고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첨언을 하네요. 자, 적어도 배터리 데이로 인한 판단을 봤을 때는 저걸 잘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겁니다. 배터리 데이 보세요. 배터리 데이 봐봐. 너네 멀었어. 지금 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노이비의 그 3시간짜리예요. 배터리 데이 분석 영상 한번 꼭 봐주세요. 총 3부작인데요. 3부작. 만족하실 겁니다. 자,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왜 니오가 테슬라랑 싸우면 안 되는지 그 이유를 지금 이제 또 샘 크로스가 다섯 번째 트위터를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트위터. 이번에는 또 갑자기 또 안드로이드 얘기 계속 하고 있네요. 안드로이드는 수평적인 플레이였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거예요. 그랬는데 니오는 뭐처럼 안 보인다는 거예요? 안드로이드가 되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안드로이드라는 다른 제조사하고는 안드로이드라는 다른 제조사 간에 서로 공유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이죠. 이 플랫폼이 없다는 의미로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안드로이드가 있는 상황과 니오의 상황은 다르다 이거죠. 자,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솔루션을 구글이 똑같이 자동차 시대, 전기차 시대에도 만들려고 웨이모, 그러니까 엄밀히 얘기하면 자율주행까지 포함된 솔루션이죠. 웨이모가 그런 솔루션을 제공하려고 했었지만 사실 삽질만 계속하고 있죠. 웨이모는 삽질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자. 니오는 삼성이냐? 삼성의 so it is 삼성 or htc. 아, htc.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죠. 삼성은 살아남아서 그래도 승승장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HTC는 망했어요. 지금 의문을 던지는 거예요. 니오는 삼성이야, HTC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뭐라고 합니까?
실제로 OEM, 그죠? OEM들은 영원히 이기기는 거의 힘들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 htc 여러분 기억아세요? htc 한동안 굉장히 잘 나갔죠. 윈도우 스마트폰 시대 때 HTC는 모두가 갖고 싶어하는 폰이었었죠. 그렇죠? 기억나십니까? 비 오는 커스터마이징, 저는 날씨에 따라서 그건 전 지금도 굉장히 충격적이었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뭐 지금이야 뭐 그냥 그렇지만, 그런데 HTC는 한때 구글 넥서스를 위탁 생산할 만큼 굉장히 잘 나갔었죠. 그죠? 그 윈도우 폰 때는 말할 것도 없고. 그런데 어떻습니까? HTC는 망했습니다. htc 망했어요. 여러분 HTC가 망했다라는 말을 부정하실 분은 없으시죠? 굳이 말씀드리면 HTC의 제가 주가를 한번 봤는데요. 40분의 1 토막 났습니다. 전성기 대비, 최고가 대비 40분의 1 토막 현재. 네, HTC는 망했어요, 여러분. HTC가 안 망했다고 하실 분은 없겠지, 설마. 자, 그런데 니오가 뭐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 샘 크로스의 말이 이제 공감이 가실지 모르겠는데, but 삼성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적게 이겼다는 겁니다. 삼성은 적게 이겼어요. 그리고 화웨이가 있고, 그리고 또 항상 그 다음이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삼성이라는 회사는요, 어쩔 수 없이 계속 경쟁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삼성은 애플과 경쟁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애플은요, 여러분 이거 말에 공감하지 않아도 상관없는데요. 애플은 이미 경쟁자가 자기 자신이죠. 아이폰을 내놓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아이폰 내놓으면은 이전 아이폰보다 혁신인지 아닌지를 보고 사. 삼성 거 갤럭시랑은 솔직히 그거 비교할까요? 아이폰 사시는 분들이 삼성 핸드폰이랑 비교해서 삽니까? 솔직히 이제는 테슬라도 그렇다는 거예요. 테슬라도요, 그냥 테슬라 이전 세대보다 좋으면 사는 거예요. 다른 회사랑 딱히 비교하지 않아. 니오랑 경쟁해서 니오가 더 좋다고 산다고? 안 그런다는 거예요. 삼성은 계속 경쟁하잖아요. 니오는 계속 경쟁한다는 거예요. 어디랑 경쟁한다는 겁니까? 아까 얘기했죠, 맨 처음에. 독삼사와 같은 회사들. 니오의 미래 어떻습니까? 테슬라 이길 수 있을까요? 이 말을 그대로 옮기면은 니오는 테슬라를 못 이긴다. 잘 나간다고 해도 계속 벤츠, bmw, 아우디라는 다음 경쟁자가 계속 나온다. 그런데 테슬라는 이미 자기 자신과 경쟁할 수 있는, 자기 자신과의 혁신을 경쟁하는 그 수준까지 갔다. 즉 전기차 시장에서만큼은 애플만큼 됐다. 심지어 애플이 했던 소비자 요구에 대한 관가, 큰 스크린에 대한 관가, 그걸로 했던 실패를 테슬라는 지금 하고 있지도 않다. 제가 그랬다는 게 아니라 아크인베스트의 샘 크로스가 그렇게 분석한다는 겁니다. 물론 노이비도 공감이 가서 전해드렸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니오와 테슬라 경쟁이 되냐? 안 된다. 감사합니다. 이상 여러분들이 키워주시는 유튜버 노이비였습니다. 끝! 구독시켜! 구독시켜.
지민씨, 겁나 구독하고만 say something.